해리케인이 토트넘에서 수차례 득점왕을 차지하고 메디슨이 토트넘 이적 후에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듣는 이유는 손흥민의 특별한 한 가지가 그들을 월클처럼 보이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바로 이 점이 내가 손흥민을 높게 평가하는 가장 큰 이유이다. 최근 유럽 축구계는 대한민국 선수들의 활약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프랑스의 거함 파리 생제르맹은 역사상 최초로 한글로 된 유니폼을 직접 제작했고 실제 경기에서 이를 착용해 전 세계를 깜짝 놀래켰는데요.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이를 이강인 효과라고 명칭하며 이강인의 뛰어난 실력과 월등한 인기가 이를 가능케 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서 울버햄튼에서 최근 엄청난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는 황희찬이 지난 번리와의 경기에서 결승골을 터뜨리며 승리의 영웅이 되었는데, 특히 번리는 시즌 초반 손흥민에게 해트트릭을 당했을 당시 자신들의 공식 채널에 손흥민을 썸네일로 한 영상을 게시해 엄청난 조회수를 얻었는데, 이번에는 황희찬의 골이 차이를 증명했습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시해 축구 커뮤니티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많은 대한민국 선수들의 활약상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역시 최고의 찬사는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을 향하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매체 더 부트룸에서 스완지시티 출신 애슐리 윌리엄스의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는데, 윌리엄스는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냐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다. 그를 원하지 않을 빅 클럽이 어디 있을지 생각해봐라. 아마 모든 팀들이 손흥민을 강렬하게 원할 것이다. 토트넘을 떠나 아스날로 이적하는 일은 없겠지만 손흥민은 그 아스날에서조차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며 아스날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을 것이라 말했는데요. 비비씨에서 패널로 활동 중인 전 축구선수 데니 머피는 매치 오브 더 데이 투에 출연해 뜻밖의 발언을 남겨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나는 토트넘이 맨시티를 상대로 무승부를 거둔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메인 센터백도 없었고 무엇보다 상승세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메디슨이 빠진 상황이었다. 난 지난 삼 연패의 원인은 메디슨의 부재라고 생각했고 이번에도 당연히 맨시티에게 사 연패를 당할 줄로 알았다. 라며 이번 무승부라는 결과는 뜻밖의 선전이라 말해 수많은 토트넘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견을 정면으로 반박한 인물이 나타나 현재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이피엘 최고의 명장 펩 가르디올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리버풀의 감독 위르겐 클롭으로, 클롭은 최근 pre-match conference에서 손흥민은 주변 선수들을 월드 클래스처럼 보이게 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며 이에 대한 가장 큰 수혜자가 해리케인과 메디슨이라 말해 수많은 축구 팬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선 최근 토트넘의 부주장 메디슨이 첼시전 입은 부상의 여파로 내년 이월이 되어서야 복귀가 가능할 것이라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고, 수많은 축구 전문가들도 메디슨의 부재로 인해 토트넘의 상승세가 꺾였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 조력자가 사라진 만큼 손흥민의 위력도 시즌 초반과 비교해 반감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 메디슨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꾼 선수가 등장했는데, 그는 바로 이번 시즌 이적할 것으로 여겨지던 지오바니 로셀소로, 그는 지난 이십육 일 아스톤빌라전에서 처음으로 선발 출전해 시즌 첫 골을 성공시켰을 뿐만 아니라 맨시티전에서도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팀의 두 번째 골을 장식해 큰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스카이스포츠에서 분석가로 활동 중인 폴 는 로셀소의 등장이 매디슨을 완전히 잊게 만들었다며 로셀소의 두 번째 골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먼저 나는 이번 로셀소의 두 번째 득점이 매디슨의 골과 아주 흡사하다고 생각한다. 이전에 번리와 토트넘 간의 경기에서 매디슨의 득점 장면을 자세히 보면 중앙에서 매디슨이 패스를 받은 이 순간 번리의 수비진들이 손흥민을 경계하기 위해 다급하게 뛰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 때문에 중원이 텅텅 빈 것을 확인한 매디슨이 그대로 볼을 끌고 가 득점을 터뜨린다. 같은 맥락으로 로셀소의 득점 또한 손흥민에게 딸려나가는 맨시티의 수비진들 덕분에 공간이 나게 된 로셀소가 그대로 슈팅해 득점을 성공시킨다. 나는 그저 백업으로만 여겨지던 로셀소가 최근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 원인은 그의 파트너가 손흥민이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말할 수 있다. 손흥민의 결정력은 모두가 알다시피 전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한다. 이 때문에 움직임만으로 상대 수비수를 긴장시키고 경계하게 만든다. 슈팅하기 여의치 않은 상황이라도 손흥민에게 패스만 제대로 전달하면 손흥민은 반드시 득점으로 보답해준다. 손흥민의 오래된 파트너 케인과 현재의 파트너 매디슨이 월드 클래스라며 칭송받는 원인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과 개인 실력이 주변 선수들의 활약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고 말해 수많은 축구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지오바니 로셀소는 선발로 나설 때마다 득점에 성공하며 매디슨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부주장 매디슨은 한국 시간으로 오일 아마존 프라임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실력에 대해 극찬한 바 있는데요. 내가 레스터시티에 있었을 때 그는 나의 선망의 대상이었다. 경기 전에 악수를 하고 대화를 나누면 그의 성격을 알 수 있었다. 이적하고 본 그는 진정 최고의 선수이다. 그는 이피엘에서만 백 골을 넣었고 내가 본 최고의 피니셔 중 하나이다. 우리는 몇 차례 득점을 만들어냈다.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내가 두 골이나 손흥민을 도왔는데 공을 소유한 상황에서 나는 손흥민을 계속 보려고 한다. 라며 어떻게든 손흥민에게 연결하기만 하면 득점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리버풀의 감독 위르겐 클롭의 발언이 현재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리버풀은 뜬금없이 피에스지의 음바페와 이적설이 난 적이 있는데 스카이스포츠 독일 소속 기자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는 리버풀은 애초에 음바페에게 관심이 없었다. 음바페의 차기 행선지는 레알 마드리드가 될 것이라며 리버풀과 음바페의 이적설을 일축하기도 했는데요. 위르겐 클롭은 최근 셰필드 원정 경기를 눈앞에 두고 열린 pre-match conference에서 음바페가 아니면 도대체 누굴 영입하려는 것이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음바페는 애초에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었다. 그러나 새로운 공격수의 영입이 필요하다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이다. 난 이에 대한 적임자는 오직 한 사람뿐이라고 생각한다. 최근 프리미어리그에는 어딜 가나 손흥민의 이름이 꾸준하게 언급된다. 그의 활약상이 대단하다는 의미이며 이것은 나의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한다. 라며 손흥민을 향해 극찬을 표했는데요. 이어서 진행자는 리버풀에는 미드필더의 영입도 필요할 텐데 매디슨도 그 후보 중 하나로 생각하고 있냐는 질문을 던졌는데요. 매디슨도 분명 나쁜 선수는 아니다. 하지만 아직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기에는 보여준 활약이 너무 적다. 그는 작년 레스터시티의 강등을 막지 못한 선수이다. 그가 현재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그의 파트너가 손흥민이기 때문이다. 패스만 잘 넣어주면 반드시 득점을 하고 움직임 하나만으로 동료들의 찬스를 만든다.
영국 언론들이 그토록 자랑하던 해리케인도 손흥민과 엄청난 합작골을 만들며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았다. 어느 정도의 실력만 있다면 손흥민이 알아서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이게 내가 손흥민을 높게 평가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이다. 라며 매디슨의 활약이 가능했던 것은 손흥민이 있기에 가능했다고 말했습니다. 위르겐 클롭의 발언에 수많은 축구 팬들도 깊은 공감을 표했는데요. 손흥민은 현재 시즌 피케이 하나 없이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잖아. 손흥민이 좀 더 나은 대우를 받았다면 득점왕도 수차례 해냈을 텐데. 난 손흥민의 리더십도 대단하다고 생각해. 손흥민은 대체 불가인 선수야. 케인이 있었을 때 리그 팔 위였잖아. 지금의 상승세를 이끈 게 과연 누구일까? 라며 손흥민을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는데요. 한편 토트넘은 손흥민의 맹활약으로 인해 맨시티와 무승부를 거두며 삼 연패의 늪에 탈출했습니다. 맨시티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일 점을 따낸 데다가 로메로도 돌아오게 되면서 반등의 발판을 마련한 가운데 이제 돌아오는 팔 일 웨스트햄과의 결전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부디 손흥민 선수가 어떠한 부상 없이 멋진 활약으로 축구 팬들의 마음을 한껏 불태워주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